익산 부송 4지구 택지개발이 사업 추진 10년 만에 본격화됩니다. 사업 시행자로 선정된 전북개발공사의 신규 투자사업 동의안이 도의회를 통과한 건데요. 이르면 올해 말 착공에 들어가 오는 2023년 1,600여 세대의 공공주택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변한영 기자의 보도입니다.
익산 팔봉공원 주변 부송 4지구입니다. 지난 2011년부터 29만 제곱미터의 택지 개발이 추진된 이 부지는 지난해 말 전북개발공사가 사업 시행자로 선정됐습니다. 이런 가운데 부송 4지구 택지 개발이 사업 10년 만에 본격화됩니다. 지난 27일 전북개발공사의 신규 투자 사업 동의안이 도의회를 통과한 겁니다.
지방공기업법에 그 신규 투자 사업 같은 경우에 500억이 넘어가면 도의회 의결을 받게 돼 있거든요. 도의회에 의결된 겁니다.
이에 따라 익산시는 사업 시행자를 전북개발공사로 변경하게 됩니다. 이후 오는 10월까지 환경영향평가와 실시계획 인가 등 각종 행정 절차를 마무리할 계획입니다. 또 전북개발공사는 조성된 땅을 토지주에게 제공하는 환지 방식 공사에 따라 토지주 동의에 나섭니다.
현재 익산시는 부송 4지구에 대한 환경영향평가 등 실시계획 인가 행정 절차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8월 중 사업 시행자가 전북개발공사로 변경이 되면 실시계획 인가 신청 및 지장물 보상 등을 하여 환지 업무를 추진할 예정입니다.
전북개발공사는 605억 원을 들여 오는 2023년까지 공동주택 1,500여 세대, 단독주택 120여 세대 등 1,675세대를 건설합니다. 시는 적정 분양가를 위해 전북개발공사와 협의에 나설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인구 유입과 산단 정주 여건 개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접한 국고식품클러스터와 익산 제3일반 산업단지의 배후 주거도시로서의 역할을 통해 규모의 인구 유입 효과를 얻는 등 산업단지 활성화로 인한 지역 경제 발전이 기대됩니다.
익산 부송 4지구 택지개발이 사업 추진 10년 만에 본격화됩니다. KCN 뉴스 변한영입니다.